무림에는 절대 강자란 존재하지 않는다. 마찬가지로 세상엔 영원한 것이 없다. 한국의 떡볶이의 판도는 곧 바뀔 것이다. 얼큰한 국물에 푸짐한 양, 게다가 입안에서 없어지는 치즈까지. 수원왕갈비 통닭과 함께 오늘 떡볶이의 세계로 빠져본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오늘은 제가 존나 매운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을 시켰어요. 사망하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김없이 차가 지나가는 거고, 이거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. 안 시켰다고 구라라고 믿을까봐 이거 통 제가 보여드립니다. 사실은 이 치즈만 봐도 응급실 떡볶이인 줄 알 수가 있죠. 장난 아닌데 너무 맛있을 것 같으니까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진짜 너무 매운데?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 안녕하세요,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 응급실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이제는 휴지로 닦으면서 중간중간 그렇게 먹으려고. 내가 은근히 입에 뭘 묻히더라고. 아, 사망맛. 근데 벌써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어요. 음. 치즈를 이렇게 쭉쭉 찢어가지고, 어? 쭉쭉쭉 이렇게. 그럼 치즈를 이렇게 여기 떡, 여기 홍 치즈를 이렇게 응급실 떡볶이 국물에 찍은 수원 왕갈비 통닭 위에다가 치즈를 이렇게, 이렇게 이거는 앞에 인트로에 쓰려고. 엄청난 순발력. 와, 씨, 진짜 먹다가 소름 돋는 게 뭐냐면 또 말을 안 했어. 얘 매력에 푹 빠져버려가지고. 아, 땀나.
아니, 내가 봤을 때 이 매운 떡볶이의 전설이 점점 넘어가고 있다. 어, 넘어가고 있어요. 넘어가. 나는 개인적으로 응급실 떡볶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유가 뭐냐면요, 일단 촉촉해. 어, 얘 가지고 얼굴을 씻어도 촉촉할 것 같아요. 아, 그건 아닌데 하, 그 정도로 촉촉하더라는 거야. 떡볶이가. 이런 얘기하면 고소당할지 모르겠지만 이 경쟁 상대는 떡볶이 오면 여러분도 아시죠? 국물이 없어가지고 막 찐득찐득하고 막 그런 거. 난 이게 더 맛있어 오히려. 어, 국물도 많고 특히나 이 치즈, 헤어나올 수 없는 엄청난 매력을 가졌죠. 치즈. 아, 치즈 어떻게 일? 무슨 치즈냐? 나 이거 사고 싶다 개인적으로. 저 이 치즈 진짜 개인적으로 사고 싶어요. 어, 회사 측에서 연락을 주신다면 어, 제가 대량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먹다 뒤지겠네. 진짜 엄청 매워서. 그래서 사망맛인가봐. 아, 여러분들 이거 너무 매워가지고 위가 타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매운 거 하나를 더 시켰거든요. 이름하여 괄도 네넴띤 열한 시에 판매한다 해가지고 제가 또 두 세트 시켜놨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비교도 좀 하고 섞어도 먹고 여러 가지 해보려고 그럽니다. 응급실 떡볶이는 국물이 많아서 어, 음, 음, 떡볶이와는 다르게 어, 이후에 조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국물이 많으니까 어, 난 이제 이것만 시켜 먹을 것 같아. 떡볶이는 진짜 맛있었어. 양도 적당하고 가격도 착하고 좋았어요. 그러면 전 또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빠이빠이. 잘 자요.